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본문이에요. 너무너무 좋아하는 본문. 아, 아마 여러분들도 앞으로 좋아하게 될 거고요. 이 본문을 앞으로 계속 또 들을 수 있게 될 것 같아요. 예? 싫어요? 어, 좋아? 오케이. 오늘 설교 제목이 뭐라고요? 예, 포고의 인생. 예. 어떤 사람은 사고의 인생이 되자. 예. 사고의 인생 되면 안 됩니다. 예, 포고의 인생이 돼야 되지. 사고 뭉치가 되면 안 되잖아요. 그죠? 예, 포고의 인생이 돼야 되는데 포고가 뭐냐? 여기 여기 현수막 있어요. 현수막에. 현수막 이쪽은 이쪽, 이쪽은 이쪽. 현수막 보세요. 같이 포고가 있습니다. 포고가 뭐냐면 믿고 꿈꾸고 선포하고 Let's go. 예, Let's go는 원래 행동하자였는데 하다가 하나님이 이 go로 갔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주셔서 go 네 번으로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포고의 인생이 되는데 이 포고의 인생을 산 사람이 오늘 본문에 나왔어요. 본문에. 오늘 본문에 있는 사람이 열두 해 동안 혈루병이라고 하는 몸에서 피가 나오는데 피가 멈추지 않는, 몸에서 피가 십이 년 동안 흐른 여인이에요. 그래서 너무너무 몸이 아파서 어떻게 했다고요? 본문에 보면 돈이 있었던 거 가지고 다 이 의사 저 의사 요 의사, 의사란 의사는 전국 방방곡곡 다 가서 돈을 들였는데 몸이 안 낫고 도리어 더 괴로움만 받고 가진 돈까지 다 허비해버리는 거야. 아무 효용이 없고 몸은 더 아파져 버렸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야, 인생 진짜 얼마나 비관에 비관이 있겠습니까? 엄청난 문제가 많이 있었던, 그리고 해결만 안 되고 돈을 다 투자했는데 불구하고 몸만 더 아파진 거야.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같았으면 어떻을까요? 뭐 전혀 뭐 별로 관심 없어요? 야, 얼마나 마음이 힘들겠어요. 근데 여러분도 이 여인하고 좀 다르겠지만 여러분의 마음에도 어떤 염려와 걱정, 근심 전혀 없다는 손 들어보세요. 나에게 아, 지니? 전혀 문제가 없는 거야. 아무 생각이 없는 거야. 어, 그래, 그래, 그렇지. 그 내가 이해하겠어. 예, 여러분 문제 없는 거하고요, 저, 생각 없는 거랑 전혀 다릅니다. 그렇죠? 모두 우리에게 문제가 있어요. 그렇죠? 이 여인하고 다르지만, 근데 우리가 문제 가운데 어떻게 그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 어떻게 그 문제를 넘을 것인가? 어떻게 그 문제를 우리가 승리할 것인가? 승리하는 법이 있습니다. 오늘 그걸 알려줄 거야. 아멘? 그러면 예, 일단은 다 문제가 있다겠죠? 옆 사람한테 나는 지금 가장 큰 고민과 문제가 이거다. 한번 옆 사람한테 같이 얘기해 보세요. 두, 두시, 두시. 빨리 얘기해 보세요. 나한테 고민이 있다면서. 유승아, 분위기를 주도해서 빨리 얘기하게 시켜, 여기. 니들 빨리. 어. 여러분의 고민이 뭔지.
어? 아, 괜찮아, 진짜. 너는, 너는 생각, 생각 없다겠으니까 괜찮아. <laughs> 진이 말고 다른 사람. 예, 고민이, 여러분. 어떤 고민? 다 얘기했어요? 연웅아, 얘기했어? 빨리. 고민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다 얘기했습니까? 오케이, 이제 주목! 고민을 얘기했으면, 예, 여러분, 그 고민이, 나도 이 고민 해결되기 원한다. 손 들어보세요. 해결되기 원한다. 뭐요? 여기는. 뭐 해결 안 돼도 괜찮아? 여러분에게 있는 고민이 해결되기 원한다. 손 들어보세요. 손, 손 내려주세요. 고맙습니다. 손 내려주세요. 나는 이 고민 해결 안, 안 되는 게 행복하다. 손 들어보세요. 아, 그럼 손 안 든 사람 뭐야? 왜 안 들어? 아무 생각 없는 사람은 한 명밖에 없었거든. 아, 이두조자. 그건 고민이 아니지. 문제도 아니고. 어? 여러분, 우리 가운데 어떤 문제건 다 문제가 있어요. 하지만 목사님도 문제가 있거든요. 근데 이 문제가 해결되기 원하는데 해결이 잘 안 돼. 사실은 제가 오전에 양복을 입고요, 넥타이까지 다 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한테 설교하려고 하니까 사모님이 청바지를 입으래. 청바지 거의 안 입거든요. 청바지 입었습니다. 그렇지만 반팔을 입으래. 반팔을. 그래서 반팔을 입었습니다. 반팔 입었는데 하, 자꾸만 이게 딱 달라붙는 반팔이라 자꾸만 여기, 여기 베들레헴이 자꾸만 이렇게 형태를 드러내 자꾸만. 그래서 어떻게든 이걸 지금 하려고 지금 숨을 안 쉬고 있는데 <laughs> 가려야 되겠다 해서 마이까지 입었습니다. 아니, 저도 이게 어떻게 베들레헴과 그 몸의 형태를 좀 다시 옛날처럼 가고 싶은데 잘 안 돼요. 고민이야. 예, 아무튼 각자 우리마다 고민이 있고 염려가 있어요. 하지만 그 고민은요 해결될 수 있습니다. 아멘. 우리의 문제는요 해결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 이 열두 혈을 십이 년 동안 몸에 피가 마르지 않았던 이 여인, 지금 죽을 고비까지 있었던 이 여인, 아, 내 인생 이렇게 죽나 보다, 이렇게 끝나나 보다, 이런 마음이 있었던 여인. 근데 이 여인이 결국 죽었어요? 고침받았어요? 예, 겨, 결국 해피엔딩, 고침받았어요. 어떻게 고침받았을까? 이 네 단계의 포고를 그가 실천하고 나가면서 그 인생이 중하여 죽을 인생이 건강하여 회복된 인생으로 완전히 바뀌어져 버린 거야. 여러분 안에 고민이 있었다고 얘기했던 그 고민들이 설교와 여러분의 이것을 따라감으로 함께 그 모든 문제가 해결될 걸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것을 해결이 안 되면 우리 예수님 믿는 게 좀 믿을 필요가 없는 거죠. 아까 우리 그 뭐야 차량 인도했던 오빠 이 년 전에 뭐 하고 있었대요? 예? 어디서요?
예, 그것도 너무 자주. 예, 자주. 예, 그 패거리와 함께. 예. 그리고 오전에 설교했을 때 얘기했었죠. 꼭 불금이라고 금요일 날은 놀러가. 어디 가냐? 몰라. 그냥 동네하고 중앙 그냥 걸어 다니는, 밤새도록 걷고 막 뭐하고 놀았냐? 그냥 놀이터 가갖고 그냥 밤새도록 있고. 아유 참 재미 더럽게 없게 놀더라고. 아무튼 그랬던 삶이었는데, 예, 여러분 앞에서 찬양을 인도하는 인생으로 예, 이 년도 안 됐는데 바뀌어져 버렸습니다. 아멘. 예, 여러분 이것처럼요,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의 주시는 변화와 축복이 있어요. 예, 저도 제가 여러분 나이 때, 아, 고등학교 고이 때 저도요, 제 주무대가 나이트장이었습니다. 일주일에 거짓말 안 하고 삼 일 정도 오후 다섯 시에 들어가면 새벽 네 시까지, 예, 딱 출근부 찍어서 끝날 때까지. 그때는 새벽 네 시까지였거든요. 요즘은 열두 시 안에 끝나나요? 그렇죠? 법이 바뀌어서 아마 끝나는 걸 알고 있어요. 그때는 새벽 네 시까지 이렇게 일주일에 삼 일씩 이렇게 어, 아무 생각이 없었던. 근데 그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셨고 제 인생을 목사의 인생으로 바뀌어주셨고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는 삶으로 바꿔놓으셨어요. 여러분 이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은 성경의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을 만나시고 저와 여러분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러면 이제 내 고민에서부터 우리가 해결받아서 우리가 축복의 인생으로 가려면 어떻게 될까? 첫 번째는, 첫 번째 이 여인을 보십시다. 음, 이 여인은 어떻게 했는가 하면 일단은 삼십사 절 보세요. 예수님이 마지막에, 예, 잘 들어보세요. 삼십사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딸은 이 여인이에요. 아팠던 여인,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네 믿음이 너를 치료하였다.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해라. 이 여인이 무엇 때문에 병에서 치유받았다고요? 믿음이, 어떤 믿음이? 예수를 만나면 아, 내가 병에서 나음받을 수 있겠다라는 믿음이 들어왔어요. 이 믿음이 어떻게 들어왔는가 하면 본문에 보세요. 이십칠 절에 이렇게 몸이 아파서 더 중하여졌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습니다. 예수의 소문. 어떤 소문? 야, 그 갈릴리 촌구석에 예수라는 사람이 나왔는데 이 사람이 가는 곳마다 어? 기도해주면 병자가 다 낫더라. 어떨 때는 죽은 사람도 살리더라. 야, 가는 곳마다 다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하는 소리를 듣습니다. 소, 소문이죠, 소문. 근데 이 소문이 이 여인 마음에는 믿음으로 들어. 아, 나도 아픈데 나도 예수님을 만나면 내 병도 치유될 텐데 라는 믿음이 그 마음에 들어왔어요.
여러분, 첫 번째는요, 내 마음에 믿는 게 중요해. 여러분, 이 자리에 내가 예수님을 만나서 믿음으로 앉은 사람도 있고, 어떤 친구들은요, 친구들이 하도 강권하니까 할 수 없어서 온 친구도 있을 수 있어요. 또는 내 마음에 다른 의도와 목적을 가지고 이 자리에 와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괜찮아요. 이런 소문을 들으면서 우리가 가져야 될 건 뭔가 하면, 아니 저렇게 찬양 인도했던 오빠가 어, 이렇게 바뀌었네? 어, 목사님도 옛날에 이렇게 어, 나이트장에서 놀던 분이 이렇게 목사가 됐다고 하네? 어, 나한테도 이런 문제가 있는데 이 문제도 예수님 만나면 해결될 수 있겠네? 라는 믿음으로, 여러분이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그 믿음이 우리의 삶을 바꾸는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이 이 여인의 삶을 바꿔놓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가야 될 건 뭔가 하면 믿는 거예요. 믿고 믿고 이것이 이 여인의 삶을 바꾸었고 우리 삶을 바꿔놓는 거예요. 근데 믿음은 어디서 들어오는가 하면요, 믿음은 들음으로 들어와. 여러분이 머릿속에 무엇을 자꾸 귓속으로 뭘 자꾸 듣습니까? 여러분이 자꾸 들어오는 게, 귀로 들려오는 게 믿음으로 들어와요. 옆 사람한테 물어보세요. 옆 사람 친구들한테 자주 듣는 게 뭔지, 친구들한테 자주 듣는 거건 여러분이 찾아서 듣는 거건 자주 여러분의 귀에 들리는 게 어떤 소리를 많이 듣습니까? 얘기해 보세요. 어? 병신? 아, 병신. <laughs> 예. 진이는 자꾸 오빠가 병신이라고 한대요. 그거 말고 너, 너, 너 노래 누가 계속 들어? 카스에 맨날 올리잖아. 어? 엑소. 우리 진이 카스에는 엑소로 도배가 돼 있어 계속. 여러분 어떤 소리를 듣고 있어요? 왜냐면 듣는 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사람은 들음으로 믿음이 생기게 돼 있어요. 그렇죠? 이 여인은 뭘 들었대요? 예수에 대한 소문을 들었어요. 어떤 소문? 좋은 소문. 예수님이 병자를 치유하시고 죽은 사람도 살리고 못 고칠 병자도 고치더라 라는 소문을 들었을 때 그 여인이 아, 나도 만나면 낫겠다 라는 믿음이 들었던 거예요. 오늘 설교를 통해서 친구들의 간증과 또 오늘 교회에서 여러분의 그 이야기들을, 말들을 들음으로 여러분 안에도 여러분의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는, 예수님을 통하여 새로운 삶을 경험할 것이라는 믿음을 소유하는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이 여인은 믿고 끝나지 않았어요. 믿고 이십팔 절에 보세요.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들어가 와서 그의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이 여인이 하는 말이에요. 내가 예수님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내가 구원을 받고 내가 나을 수 있겠다라는 믿음을 가졌다는 거야. 아멘. 그러니까 이 여인이 뭘 했다고요? 내가 예수님의 찾아가서 예수님의 손에만, 옷에만 손을 대어도 나는 병이 나을 것이라고 그는 생각했어요. 여러분, 이 여인이요, 첫 번째 예수님 만나면 낫겠다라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두 번째는 그것을 어떻게 했다고요? 어떻게 했다고요? 자꾸 생각했어요. 아, 내가 예수님 만나면 내가 예수님 옷가에 손만 대어도 내 질병이 치유될 것이다. 나는 자꾸 머릿속에 그걸 생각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어떻게 작동하는가 하면 내 마음에 있는 믿음이 두 번째 머릿속에 생각하고 머릿속에 꿈꾸고 머릿속에 시각화하고 머릿속에 자꾸 그걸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그림을 그릴 때 그 그림대로 우리의 삶 가운데 이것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걸 이 여인이 그걸 직접 한 거예요. 이 여인이. 여인 돈 많았습니다. 그 돈 갖고 의사들 다 의지했고 이 세상에서 용하다는 사람은 다 경험해봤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자신의 병을 못 고쳤던 거예요. 하지만 이 여인이 그 예수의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마음에 자꾸 생각 속에 예수님의 옷가에 손을 대어도 내가 낫겠다라는 생각을 가진 거예요. 여러분, 이 생각이 바로 이 여인을 질병에서부터 치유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가장 많이 하고 있어요? 어떤 생각? 혼자 있을 때 드는 생각. 그 생각이 여러분의 인생을 지배합니다. 예. 아무도 아멘을 못하셔. 왜? 좋은 생각보다는 혼자 공상과 그리고 나쁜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 생각이 나를 지배하면 몸에 큰일 났다. 웃자고 <laughs> 두려움이 밀려와. 여러분, 우리의 생각이 그 사람의 인생을 지배하게 돼 있어요. 옛날에 심리학자 그 상담하는 데서요, 나온 가장 중요한 정설이 있어요. 생각은 어떻게 한다고요? 말을 하게 되어지고, 말하는 건 사람이 행동하게 되어지고, 행동하는 건 그 사람의 습관을 만들고, 습관이 된 건 그 사람의 운명을 좌우하게 된다. 그러면 한 사람의 운명은 무엇으로 인하여서 결정됩니까? 무엇에 의해서? 그 사람의 생각에 의해서. 생각은 말로 나오게 되고, 말하는 건 행동하게 되어져 있고, 행동하는 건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습관이 되어져. 습관이 된 건 운명을 좌우하는 것. 그래서 이 여인은 지금 많은 병, 많은 의사들을 통해서 다 찾아갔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병이 치유를 못했어. 그래서 아, 나는 이렇게 죽나 보다. 이런 생각이 평상시에 그 여인의 생각을 다 지배하고 있었어. 아, 나 이렇게 있다가 죽는구나. 계속 또 아프네. 아, 나는 죽을 수밖에 없겠구나. 이 생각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들어왔던 그 여인을 지배했던 생각입니다. 하지만 어느 날 예수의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소문이 자기 마음속에 들어왔어요. 믿음으로. 그리고 이 여인은 지금까지 그냥 가만히 있어도 들어왔던 죽음에 대한 생각을 거부하고 예수를 만나면 그의 옷에 손을만 대어도 내가 낫겠다라고 하는 이 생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 생각, 긍정적인 생각, 믿음의 생각을 계속 계속 하게 됐을 때 그 생각이, 믿음이 어떻게 할까? 커질까요? 작아질까요?
예, 믿음의 생각을 하면 할수록 믿음이 커집니다. 계속. 그래서 나는 아, 그래, 예수만 만나면 내가 치유될 수 있겠다. 그렇지, 예수 다른 사람을 치유하셨던 그 예수의 옷가에만 손을 대어도 나는 나은 모습을 상상하고 낫게 될 수밖에 없구나. 자꾸 꿈꾸게 됐던 거예요. 그런데 현실은 어때요? 현실은? 현실은 어때요? 현실은 어때요? 여인? 더 아파요. 더 아파. 병 들어있어. 해결이 안 나. 그러니까 자기가 예수에 대한 상상을 하려고 하더라도 자꾸 현실은 가만히 있어. 또 야, 그 생각하는 것도 또 힘들지 않냐? 또 조금 있으면 죽을 건데 뭔 놈의 생각을 하고 있어. 그냥 가만히 있어. 그냥 빨리 죽어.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겠어요? 자기 안에서? 그러겠죠. 근데 여인은 그 부정적인 생각, 죽음의 생각을 거부하기로 결정했어요. 그리고 믿음의 생각을 그가 갖기를 결정했어요. 그랬을 때 이 생각했던 것이요, 그래, 예수만 만나면 내가 나을 수 있어. 예수의 옷가에 손을 쫙 대기만 하면 내 온몸이 샥 고쳐질 거야. 이런 상상을 하는 거예요. 진짜 예, 헛, 이게 공상 같은 건데 이 상상, 말씀에 근거한 예수에 대한 믿음에 근거한 이 상상이 그 여인에게 더 큰 믿음을 가져다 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믿는 바를 믿고 꿈꾸고, 꿈꾸는 건 그림을 그리는 거, 머리에서 생각하는 거. 이것이 우리에게 기적을 가져다 오는 두 번째 단계입니다. 세 번째 go, three go도 중요하죠. Three go 중요한데, three go만 하면 고스톱에서 돈을 두 배를 주게 돼 있어요. 여러분 모르시나요? 알죠? Three go 하면 갑자기 두 배가 됩니다. 세 번째 go는 뭐냐면요, 여러분 이 여인이 보세요. 이 여인이 믿고 꿈꿨습니다. 그리고 이걸 어떻게 꿈꾼 대로 믿어줬으니까 말하기 시작했어요. 내가 예수만 만나면 내 병은 치유될 수 있어. 예수를 만나면 나는 고침받을 수 있어. 예수를 만나면 내 인생은 새로워질 수 있어. 이 여인이 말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 여인이 말할 때 여러분 말이 능력이 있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지만 입으로 시인하고 선포함으로 구원의 온전함 가운데 이르게 되어져 있어요. 여러분은 어떤 말들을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말하는 대로 여러분의 인생은 그대로 되게 되어 있습니다. 옛날에 그 티비 그, 그 저거 뭐죠? 그 오디션 프로에 그 나왔던 그 남자 두, 둘이 그 말하는 대로 불렀던 거 기억나나요? 어떤 프로였죠? 예? 어? 아, 무한도전 말고. 아, 그 노래를 예, 거기서 나왔는데 그 노래를 어떤 정말 그 뭐 베이스 굵직한 사람이 그 티비 그 오디션 프로에서 불렀거든요. 둘이 너무 잘 부르더라고. 예, 말하는 대로. 야, 여러분, 여러분이 말하는 대로 여러분의 삶에 그대로 되게 돼 있어요. 그걸 안 믿으시나요? 그 과학, 종교가 아니라 과학에서 이미 결과 나왔어요. 물은 해답을 알고 있다라는 책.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물은 답을 알고 있다.
전혀 모르. 공부한 사람 아닌데 공부도 안 하니까 아무튼 신앙도 안 믿고 공부도 안 하고 도대체 뭐 하자고? 둘 중에 하나는 하자고 우리. 예? 물은 답을 알고 있다. 뭔가 하면요, 여러분 우리나라 속담에 저게 있죠. 말이 씨가 된다고. 이건 알죠? 말이 씨가 된다고. 그렇죠. 어, 그래, 이건 알아. 내가 말하는데 말이 씨가 돼서 씨가 떨어짐으로 그 말에 싹이 나서 그 말이 내 삶을 이끌어가게 되어져 있어요. 이게 여러분 말이 답을 알고 있다는 게 뭐냐면, 아, 사람이 물에다 대고 말을 하잖아요. 축복의 말을 하면요, 이 물이 물 분자 입자가 너무 행복해갖고 육각수로 바뀌어요. 그래서 물 중에 최고의 물이 육각수 물이거든요. 정수기도 육각수 정수기가 나와요. 되게 비싸요. 그럴 필요 없어요. 그냥 말에다가 여러분이 사랑해 하고 뭐 먹어주면 바로 육각수로 바뀌고 먹는 거야. 아무리 육각수 정수기에 딱 나왔어도 에이 하고 먹으면요, 갑자기 육각수로 나왔다가 욕 한마디 딱 들음으로 물 입자 분자가 유리창 딱 깨졌을 때 분자로 싹 바뀌어버리고 먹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돈 많이 들여서 육각수 정수기 사지 말고, 예, 물에다가 말을 해주면 돼요. 어떤 말? 사랑의 말, 축복의 말. 여러분 예전에 한 삼 년 전인가 사 년 전에 우리나라 그, 그 티비 프로에 나왔습니다. 한글날, 한글의 중요성 때문에 티비의 그 아나운서들한테 밥 있죠. 밥을 밀폐된 용기에다가 두 개 다 넣고서 아나운서들한테 스트레스 많이 받잖아. 딱 놓고서 자기 책상에 놓고서 가장 좋을 때, 행복할 때는 이쪽 A한테만 얘기해 주는 거야. 너무너무 좋았어. 행복해. 난 좋아. 라는 말. 열받았을 때는 B, B에다가 요, 여기 그 밥이 들어가 있는 밀폐된 공간에 여기다가 오늘 누구누구 막 욕하면서 막 나쁜 말들만 다 했어요. 같이 한 달 후에 그 여러 명의 아나운서들한테 그것을 받았어요. 똑같은 밥을 퍼서 똑같이 해서 똑같은 밀폐 용기에 똑같은 공간에 놨습니다. 한쪽은 좋은 말, 축복의 말, 사랑의 말. 한쪽은 욕설, 신경질, 짜증나는 말들만. 한 달 후에 두 개 다 곰팡이가 쓸었습니다. 근데 이쪽, 이쪽 좋은 말 했던 여기에는요, 곰팡이가 조금 폈어. 그리고 아주 흰색의 이쁜 곰팡이가 폈어. 근데 이쪽 짜증내고 신경질 부렸던 여기에는요, 곰팡이가 엄청나게 폈어. 시커멓게 폈어. 여러분 티비에 찾아보세요. 한글날 해서 말의 능력 치면 지금도 영상이 있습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우리 말이 그만큼 능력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말을 먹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이 여인이, 이 여인이 마음속에 자기가 꿈꾸는 것을 말하기를 결정했어요. 자기의 현실을, 아픔을 말하려고 하지 않고 자기가 안에 예수를 만나면 내가 치유될 수 있다고 하는 이 그림 그린 걸 말하기로 결정했어요. 그리고 말로 선포한 거예요. 예수를 만나면 그의 옷에만 손을 대면 나는 치유받을 수 있어. 나는 나았어. 나는 나을 수밖에 없어. 나 예수 만나고 싶다. 예수만 만나면 내가 달라질 거야. 라고 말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떤 말하고 있습니까? 옆에 있는 친구들한테 보세요. 친구들 서로. 친구들이 어떤 말하고 있는지. 예. 그래서 어, 너도 어, 욕설과 짜증스러운 말을 버리고 축복의 말, 사랑의 말을 하자. 얘기해 보세요. 빨리. 부정과 짜증의 말을 버리고 축복과 사랑과 승리의 말을 하자. 아멘? 아멘. 예, 왜냐면 이게 이 여인을 바꿔놨기 때문에요. 이게. 이제 쓰리고 끝났습니다. 마지막 포고, 포고. 이렇게 이 여인은 예수를 만나면 소문을 듣고 마음에 믿음이 생겼습니다. 믿고 나서 아, 이 여인을 만나면 내가 낫게 될 것을 자꾸만 생각합니다. 생각한 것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말하고 어느 날, 어느 날 기회가 왔어요. 어느 날 문득 기회가 왔어요. 예수님이 자신의 동네를 지나간다는 거야. 여러분, 그날의 최고의 찬스입니다. 그죠? 그날의 최고의 찬스예요. 어쩌면 바로 오늘이 여러분의 인생의 최고의 찬스일 것입니다. 바로 지금이 여러분의 인생의 최고의 찬스일 거예요. 예수님이 오늘 왔어요. 지나간대요. 근데 여러분, 유대인의 법에서는 지금 엄청난 사건이에요. 예수님이 지나가니까요, 그 동네에 있었던 모든 사람이 다 나와서 예수님을 보려고 나와 있는 거예요. 인산인해 사람이 너무 많아. 근데 여러분, 지금 이 여인은요, 몸에서 병이 있기 때문에 유대인들에 의하면 이 여인은 지금 사람이 아니야. 부정한 사람, 부정한 사람은 사람과 근처에 있을 수 없어요. 법에 부정한 사람이 사람들 속에 들어와서 만약에 사람을 만지면 자신의 부정이 그 여인에게 전염되게 돼 있어요. 유대인의 법이야. 그럼 이 사람이 또 만지고 또 만지면 공동체 전체가 다 전염되겠죠. 부정이. 그래서 이 여인이 지금 사람들이 쫙 몰려있는 데 가서 한 사람만 딱 건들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여인이 부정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 여인이 만나는 다른 사람도 다 부정해져. 순식간 동네가 부정덩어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법에서 이 부정한 사람이 사람들 틈으로 들어오려고 하면 이 여인이 올 때 모두에게 돌멩이를 던져서 죽여도 좋다. 이게 유대인 법이에요. 정말로. 그리고 이 여인이 지금 이 병들어 있어서 사람들한테 가는 것 자체가 걸리면 죽는 거야. 걸리면. 한마디로. 이게 유대인의 법이기 때문에요. 근데 여인은 내가 죽을 수도 있는 이 상황 가운데 그래도 내가 그렇게 꿈꿔왔던 그 예수님, 그분을 만나고야 말겠다. 예수님이 나한테 오지 않으면 내가 그래도 가서 설령 나한테 엄청난 위험이 있다 할지라도 나는 그 예수를 만나겠다.
그래서 이 여인이 뚫고 사람들을 만지면서 순식간 부정이 막 다 번진 거죠. 하지만 이 여인은 자기가 믿는 대로, 꿈꾼 대로, 말한 대로 예수님 앞에 갔습니다. 가서 예수님의 옷에 손을 착 대는 순간 자신 스스로가 몸에서 병이 딱 나은 걸 경험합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자신의 몸에서 자신의 능력이 딱 나간 걸 알고 멈춰섭니다. 누가 내 몸에 손을 대었냐 물어봅니다. 제자들 한심한 듯이, 아이고 예수님 보면 몰라요? 사람 어따 아우 너무 많아갖고 그냥 밀잖아. 아따 근데 누가 만졌냐고. 다 만졌어, 다 만졌어. 좀 갑시다 갑시다. 이 제자들 그러지 않겠어요? 하지만 예, 왜 만져? 근데 예수님은 아니다. 누군가 작심하고 나를 만졌다. 예, 성추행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 앞에 믿음으로 만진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 여인이 두려움 가운데 예수님 내가 만졌습니다. 내가 만졌습니다. 동현이가 만졌어? 네가 만졌어? 그러니까 잘 모르면 잘 들어. 어. 동현이가 만졌어요. <laughs> 내가 만졌습니다. 라고 얘기한 거야. 예수님 뭐라고 하세요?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라. 건강해요. 질병에서 놓임을 받을지어다. 여러분, 이것처럼 오늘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통하여서 우리 가운데 이 포고 네 번의 고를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고의 인생으로, 축복의 인생으로 바뀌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도 이제 아까 첫 서두에 여러분의 문제를 나누었죠. 고민을 나누었죠. 여러분, 그 고민을 생각하지 마십시오. 오늘 들었던 이 열두 해를 혈루병 앓던 여인을 치유하셨던 그 예수님을 여러분이 믿고, 여러분을 만남으로 여러분의 인생도 바뀌어질 것을 믿고, 우연히 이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다른 사람에서 이 자리에 왔다 할지라도 내가 그 예수님도 나도 만남으로 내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을 믿고 아멘 할 때까지 여러분의 아픔과 상처가 해결될 것을 믿고, 여러분의 있는 그 모든 문제가 이 여인도 소문 듣고 소문 듣고 인생이 뒤바뀐 거야. 여러분은 이 자리에 어떻게든 왔으니까 오늘 이 말을 우연히 듣고 여러분의 마음에 믿음을 가지면 믿고 그 믿음으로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걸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 말씀을, 이 여인이 바뀐 것을 머릿속에 그림을 그려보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것을 머릿속에 상상하고 그림을 그려보세요. 그리고 세 번째, 그것들이 마음에 믿어지는 순간 그때부터 바뀐 것을 말하십시오. 바뀐 것을 말하십시오. 행복한 걸 말하십시오. 믿음을 말하십시오. 축복을 말하십시오. 사랑을 말하십시오. 변화를 말하십시오. 승리를 말하십시오. 그리고 그리고 그 때에 여러분이 믿음의 발걸음을 옮기는 거야. 이 여인이 예수님을 향하여 믿음의 발걸음을 옮겼을 때 그 믿음의 주인공, 승리의 주인공, 구원의 주인공이 된 것처럼 바로 여러분 모두가 그 승리와 축복의 주인공이 될 것을 믿습니다.